태초의 우주는 음양으로 분화되기 전 태극 이전에 음과 양도 존재하지 않는, 즉 우주가 창조되기 이전의 상태를 동양학에서는 무극이라고 합니다. 무극이란 더 이상 쪼갤 수 없을 만큼 분열한 적막무짐의 상태로 전혀 없는 듯 보이지만 가득 차 있는 상태로, 이는 시작도 끝도 없는 무시무종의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. 극이 없다는 의미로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는 음도 양도 중심도 없는 현상계 이전의 궁극적 존재입니다. 천지 만물이 창조되는 이전의 상태는 고요한 태극의 시기이며 드디어 음과 양의 극이 존재하게 되므로 유극이라고 할 수 있으며 만물의 실제적인 근원이 됩니다. 무극이 수정란 이전의 텅 빈 상태라면 태극은 수정란에 비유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아직 본격적인 분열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태극이라는 수정란 안에는 양의 에너지와 음의 에너지가 공존하고 있습니다. 돌아가기 시작하는 상태는 음양이 동하는 때로 이러한 돌고 도는 음양의 상반작용으로 그 힘을 받아 만물이 생성되면서 우주가 돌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태극이란 음과 양으로 존재하지만 어떠한 움직임도 없이 정지되어 있는 우주의 상태로 시작과 끝이 있는 유시유종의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. 무극이 다시 하나로 응축 통일되는 과정을 거쳐 태극으로 변하는 것으로 음과 양의 투쟁 의욕만 내포하고 있을 뿐 실제로 승부작용은 일어나기 전입니다. 그래서 현상계에서는 아직 태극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무극과 태극은 절대의 세계이며 현상계에서는 그 실체가 드러나지 않습니다. 그 실체가 드러난 것이 바로 태극이 움직이기 시작한 물질의 세계, 즉 음양의 운동세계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